네, 안녕하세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위에 고추를 아버지가 좀 심어본다고 하셔가지고 비닐을 지금 싸려고 하는데, 비닐 씌우기 전에 어떤 걸 뿌리고 비닐을 어떻게 싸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여기가 몇 평 정도 되죠, 아버지?
대략 한 300평 정도 돼.
작년에 인삼 2년근 모종을 심었다가 수확한 곳인데 캐고 나서 노타리를 치고 그 다음에 지금 고추를 심으려고 합니다. 고추 심기 전에 아버지 어떤 거 뿌려주면 좋죠?
고추 심기 전에 진딧물이 많이 껴, 그냥 하면은. 그래서 진딧물약하고 코모도라고.
진딧물약 어떤 거죠? 이거 뭐 살충제예요, 아버지?
그렇지.
지금 1kg잖아요.
대략 100평 정도 뿌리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한 3포 정도.
그렇지. 그리고 요거는 더블 센서라고, 요것도 내내 살충제야. 탄저병이 예방된다 그래서 거세비나방 살균 효과가 있네. 그래서 요걸 동시에 뿌리고 망을 두둑을 싸면은 이제 여기 살충제 성분이 계속 남아 있어서 오랫동안 살충 효과를 보는 거지. 반드시 망 질 때는 농협의 농약방에 가서, 물론 뭐 제품명이 틀린 것도 있어. 그런 거를 사다가 뿌리고서 해야지 나중에 후회를 아니야.
아예 망을 싸기 전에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심어주면은 좋다.
예를 들어서 안 하고 했는데 뭐 진딧물이 낀다든지 아니면 거세비나방이 찢는다든지 또 탄저병 예방도 되고.
그럼 거름은 여기는 하신 거예요, 아버지?
그럼 퇴비를 그러니까 유박하고 또 고추 전용 비료하고 다 뿌리고서 로타리를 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만 뿌리고 망을 치면 돼야.
그렇게 살살 얹혀주면 돼요?
그렇지. 살살 날리면 돼 그냥. 야야, 너 낮춰봐.
관리기로 이렇게 망을 싼 다음에 비닐로 이렇게 덮어주고 있습니다. 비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이 다 씌웠기 때문에 담배갱이로 이렇게 옆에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를 잘 흙으로 덮어줘야 바람이 안 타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오, 인삼! <laughs> 인삼 심었던 자리인데 인삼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렇게. 이거 뽑아줘봐요.
오. 네, 이렇게 오늘은 그래서 고추 심을 예정지에다가 이렇게 망을 싸는데, 망 싸기 전에 어떤 살충제나 살균제를 뿌리는지 한번 알아봤고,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비가 온 다음에 바로 고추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재작년에 고추를 심었는데 참 수분 유지가 잘 돼서 그런지 고추 농사가 잘 돼서 올해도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년 가을에 사과나무를 심었는데 시나노 골드라고 해서 노란색 사과를 심었습니다. 근데 죽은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부러진 게 많더라고요. 아버지, 싹 자체가 안 나온다고요?
아예 안 나오잖아.
이렇게 싹이 올라온 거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올라왔는데 저렇게 죽은 것들은 아예 싹이 안 납니다. 요거는 지금 꽃까지 펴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요렇게 옆에 가식 해놓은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가식해 놓은 것들 내년이나 해가지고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